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이십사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아멘. 천구백삼십팔 년 독일의 유럽 침략이 시작되는 즈음 스위스 성갈렌의 캔톤이라는 지역의 경찰서장은 폴 그리닝거라는 분으로 신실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이때는 많은 유대인들이 나치 독일군을 피해 안전한 스위스로 몰려올 때였습니다. 당시 국제 정세를 보면 천구백삼십팔 년 삼월 십이일 독일의 국방군은 오스트리아로 진군하였고 마침내 천구백삼십팔 년 사월 십일 오스트리아를 독일의 일부로 병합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당시 오스트리아에는 십구만 이천 명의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는데 이들 중 절반이 유대인에 대한 인종혐오 테러와 폭력적인 사회 분위기 그리고 생계의 터전을 상실한 이유 등으로 인해 무일푼으로 나라를 떠났습니다. 그로 인해 스위스 정부는 밀려드는 독일 제국의 난민들에 대해 국경을 폐쇄하고 국경 경찰에게는 입국 허가가 없는 유대인들을 돌려보낼 것을 지시했습니다. 이때 유대인들의 탈출 경로 중 하나는 폴 그리닝거가 스위스 국경 경찰을 담당했던 성 마가레튼 국경지대였습니다. 그리닝거는 유대인 난민들의 절망적인 곤경을 목격하고는 그들이 국경을 넘는 것을 돕기로 결정하고 유대인들이 합법적으로 스위스에 체류할 수 있도록 입국 날짜를 그들의 입국이 법률적으로 금지된 천구백삼십팔 년 삼월 이전으로 위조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그리닝거의 행위는 결국 드러나게 되었고 이로 인해 그는 천구백삼십구 년 삼월 경찰에서 해고되었습니다. 그는 유대인 삼천육백 명의 스위스 입국을 불법적으로 허가하고 그들의 등록 서류를 위조한 혐의로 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닝거는 천구백사십일 년 삼월 법원에서 직무위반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아서 퇴직금은 몰수되었고 벌금과 재판 비용까지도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법원은 그의 이타적인 동기는 인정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무원으로서 그가 정부의 지시를 따르지 않은 것에 대해 유죄를 선고한 것입니다. 결국 그 일로 그리닝거는 경찰서장의 직위를 박탈당했고 천구백칠십이 년 세상을 떠날 때까지 삼십일 년간 가난하고 초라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는 유대인들을 살려준 일로 인해 그가 가졌던 평안한 공직과 여러 특권들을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그리닝거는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느냐는 물음에 대답하기를 저는 바로 제 눈앞에서 가슴 아픈 상황을 목격했습니다. 어머니와 자식들이 비명을 지르고 울부짖는 광경과 차라리 죽여달라고 매달리고 또 자살을 하고 말겠다는 울부짖는 광경을 반복해서 목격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결국에는 더 참지 못하고 저처럼 행동했을 겁니다. 저는 인간으로서의 의무를 다했을 뿐입니다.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사 년 그리닝거는 법원 판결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법원에서 받은 유죄 판결이 부끄럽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는 수백 명의 억압받는 사람들의 생명을 구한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유대인에 대한 저희 지원은 기독교 신앙의 뿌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기본적으로 위협받는 인명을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런 그때 내가 어떻게 관료적인 판단과 손익의 계산을 생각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물론 나는 의도적으로 내 권한의 한계를 넘어 내 손으로 문서와 증명서를 위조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박해받는 사람들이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일 뿐입니다. 이 수천 명의 잔혹한 운명에 비추어 볼 때 내 개인의 행복은 너무 하찮고 중요하지 않아서 한 번도 고려조차 한 적이 없습니다. 결국 자신의 이러한 결정으로 인해 공직에서 쫓겨난 그리닝거는 소외되고 잊혀진 채 여생을 어려운 환경에서 살았지만 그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는 유대인을 위한 자신의 행동을 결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리닝거가 사망한 지 이십삼 년 후인 천구백구십오 년에야 스위스 연방정부로부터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일 년 사월 이십일 이스라엘의 전쟁기념관 야드바셈 기념재단은 폴 그리닝거를 이미 세계적인 의인으로 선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비스가 제부 지역의 거리를 그의 이름을 따서 명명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여름 스위스 디폴트사우와 오스트리아 호엔엠스 사이의 라인 다리도 폴 그리닝거의 이름을 따라서 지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빛바랜 역사의 기록들을 뒤지다가 다른 사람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안락한 지위나 심지어는 생명까지도 내던진 신앙의 선진들의 기록을 발견할 때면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우리가 잘 아는 코리 텐붐 여사의 아버지 캐스퍼 텐붐은 이 차 세계대전 때 쫓기는 유대인들을 이 년간 자기 집에 숨겨준 이유로 게슈타포에게 체포되어 딸들과 아들, 심지어는 손자와 함께 감옥에 갇혔다가 끝내 감옥 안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함께 체포된 그의 딸 베시도 끝내 감옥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들이 아무 때나 자기 생각에 따라 나라의 법을 어기며 무정부주의자처럼 살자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세상의 법이 하나님의 섭리를 거스르며 무고한 사람들을 해치라고 명령할 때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선 귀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성도의 삶의 최우선적인 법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아멘. 이 시간에는 김호수 권사님의 찬양으로 김석균 목사님이 작사 작곡한 해같이 빛나리를 들으시겠습니다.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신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순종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사랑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찬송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실 족하리. 불타는 사명으로 가득 찬 모습, 천사도 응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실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에 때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한 일을 하려 할 때 심지어는 우리의 안락한 것과 목숨까지도 내걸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갈등하게 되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우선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세상에는 굶주리고 심지어는 폭력으로 인하여서 생명이 위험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이들을 건지기 위해 우리 자신을 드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꾼과 도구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